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각자의 처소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가능교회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예수께서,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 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말씀이 보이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가 넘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간절한 마음 가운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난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예배 가운데 말씀을 통하여서 응답받고 문제 해결의 방향이 제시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 앞에 부탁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내용입니다. 그것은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입증해 보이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증명이라는 것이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 증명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믿고 사랑하는 자를 원하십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엄청난 증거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믿음의 행위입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또한 오감으로 알 수 있는 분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사람은 믿음의 단계로 뛰어올라서 믿음의 행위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께서 그 믿음에 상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믿음의 길을 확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사람으로 믿음의 삶을 벗어나게 하는 것이라면 그 무엇이든지 거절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이는 것, 즉 물질적인 세계와 그 안에 속한 모든 것은 부패하고 쇠하고 맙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몸소 믿음의 삶을 사셔야 했습니다. 주님께서 이런 믿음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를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본문 일 절부터 사 절을 통해서 말씀으로 모든 시험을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을 사용함으로써 사적이고 세상적인 필요, 즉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해 보라는 시험을 받았습니다. 그분은 굶주리셨고 그분의 굶주림은 위기에 달했습니다. 그분께서는 무려 사십 일을 금식하셨습니다. 사단은 떡을 만들어서 먹도록 시험을 합니다. 이러한 제안에는 그분이 이 세상의 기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그것으로 하나님의 아들됨을 입증할 수 있다는 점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주님은 사람들의 충성과 경배를 확실히 받을 수 있었습니다. 대중은 언제나 그들의 육적이며 물질적인 요구를, 욕구를 해결할 수 있는 메시아나 지도자를 열성적으로 찾고 있습니다. 떡의 문제는 삶을 영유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떡을 만들어냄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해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분께서는 사람들의 굶주림을 해결함으로써, 즉 육신적 필요를 채워줌으로써 그분의 충성심을 얻어낼 수, 그들의 충성심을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했더라면 그분의 사역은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영적 필요를 채우는 데에는 실패하였을 것입니다. 그분은 영적인 필요보다 육적인 필요가 더 중요하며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하여서 실패했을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떡으로 해결되지 않는 영적 굶주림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때때로 이와 같은 시험에 직면합니다. 자신을 증명해 보이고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행하고자 하는 유혹이 있습니다. 잘못되고 불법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지위와 능력을 남용하여 개인이나 집단의 이익을 얻도록 하는 유혹들이 있습니다. 육적 필요가 영적 필요를 지배한다고 강조하는, 즉 단지 떡의 문제만 채우도록 함으로써 결코 사람들을 십자가로 이끌지 못하도록 하는 유혹들이 있습니다. 시험은 때론 굶주림과 같은 인간의 절박한 필요의 영역을 공격합니다. 어떠한 문제든지 해결하는 데에는 옳은 방법과 잘못된 방법이 있습니다. 현실적 필요를 채울 수만 있다면 어떤 식으로도 하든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그런 가르침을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육적인 만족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을 필요로 하며 그분께 의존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사람은 누구도 살 수가 없습니다. 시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습니다. 믿는 자들은 시험을 물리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배우고 연구해야 합니다. 어떤 욕구가 일어날 때 사람은 시험에 대비해서 자신을 항상 강하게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욕구가 크면 클수록 시험의 공격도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오는 시험을 늘 말씀과 기도 가운데 그 시험을 이기는 우리 가능교회 성도님들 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본문 오 절로부터 칠 절인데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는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극단적인 사건을 보임으로, 사단은 극단적인 사건을 보임으로써 그분의 신성을 입증해 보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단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됨을 입증해 보이라고 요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시험하도록 유혹받습니다. 그분은 기적을 행하여서 보이도록 유혹받았습니다. 사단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 하나님의 사자들이 예수님을 받들어 안전하게 땅에 내리도록 할 것이라고 요구합니다.
그렇게 사단은 늘 논리적으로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시험을 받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뜻과 말씀을 그대로 우리는 믿고 순종해야만 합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이 정확하게 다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적을 통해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뢰해야 합니다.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이지 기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아버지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믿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그분께서는 기적적이든 일상적이든 어떤 사건이나 일 때문에 믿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이 시험에 넘어지셨다면 실패하셨을 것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능력을 남용함으로써 하나님을 시험하는 그런 셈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리라고 기대하고 스스로 시험한 상황에 뛰어들어 자신의 생명까지 위험스러운 지경에 빠뜨리는 것인데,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의 뜻과 약속을 남용한 처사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이와 같은 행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말씀하신 바를 무시한 것입니다. 그분은 수많은 관중 앞에서 그들의 시선을 자신에게 집중시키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사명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는데, 특히 하나님과 그분의 영원한 영광을 향한 그 왕국을 향한 그들의 간절한 필요를 구하는데 그들의 시선을 모으는 것이었습니다. 믿는 자들은 때때로 예수님께서 받으신 것 같은 시험을 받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시험하라는 그 유혹을 받습니다. 즉 성경의 어떤 약속을 붙잡는데 그 약속을 문맥으로부터 끌어내거나, 끌어내어 오용하거나 잘못 적용을 합니다. 동기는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큰일 하기 또한 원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어떤 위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실행을 하지만 그 약속이 오용되고 잘못 적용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위대한 일이라고 해도 다 하나님의 뜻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대한 약속을 주셨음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나 그분을 믿는 신앙보다는 이적 그 자체에 더 큰 관심을 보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은 이적을 통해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가 신뢰할 분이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은 이적이 아니라 그분께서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모든 것의 초점이며 중심이 되셔야 할 분이십니다.
사단의 힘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는 단지 시험할 뿐입니다. 사단은 꼭, 꼭대기에 있는 그 예수님을 밀어뜨릴 수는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단은 죄 가운데 사람을 떠밀지는 못합니다. 욕구나 욕망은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단의 시험은 단지 사람의 욕구나 욕망을 불러일으킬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하나님과 연합된 생활을 한다면 시험에 넘어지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단도 성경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대충 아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알면서도 오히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 성경을 알면서 하나님을 대적하여 그분의 말씀을 오용하게 되는 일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하지 맙시다. 자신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시험하여 오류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과 연합된 생활을 하시는 우리 가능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이 시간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본문 팔 절, 팔 절로부터 십일 절인데요. 세상과 무리와 죄악과 타협하지 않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타협을 통해서 그분의 신성을 입증해 보이라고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즉 사단은 예수님으로 하여금 타협함으로써 하나님의 아들됨을 입증해 보이라고 유혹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사역과 사명에 있어서 타협하도록 시험을 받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의 값을 치르지 않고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는 그 시험을 받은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 대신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잘못된 방법을 사용함으로써 우주를 통치하려는 목적을 이루라고 요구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만약에 사단에게 엎드려 경배했다면 세상, 이 세상 왕국과 사람들의 충성심이 그분이 그분의 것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삶과 충성심을 타협하도록 시험받습니다. 그분의 충성의 성격을 변질시키도록 시험받는 것입니다. 사단은 숭배를 하는 바로 그 한 가지 행위만 한다면 이 세상과 세상의 통치권을 넘겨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실이 의미하는 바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의 소망 없이 이 세상을 부패하고 파멸해가는 가운데 내버려 두도록 시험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즉, 이 세상을 타락한 채로 계속 남겨두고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을 무산시키기 위해서 이 세상에서 사단이 계속해서 그의 역사를 이루도록 허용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시험의 배후를 보면 잘못되어 있습니다.
사단과 이 세상과의 타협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이 세상의 부패와 죽음을 정복하는 길입니다. 경배 받으실 분도 사단도 세상도 이 세상의 능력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시험을 이기시지, 이기시지 못했다면 그분도 실패한 것입니다. 그분은 예, 이 세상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지 않고 사단과의 타협으로 얻은 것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과 이 세상 백성들의 충성을 약속하셨는데 이 약속은 십자가의 방법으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만이 바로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사단이 그의 충성심을 바친 것이 됩니다. 그것은 이 세상과 이 세상의 임금 사단 위에서 하나님을 저버리는 결과가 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을 보게 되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성경 말씀하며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로부터 십육 절 보게 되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런 사실에 믿는 자들은 때때로 자신의 삶이나 또는 사역에 있어 타협하도록 시험을 받습니다. 시험하는 사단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의 영혼이 영원한 삶을 향해 나아가도록 하기보다는 오직 이 세상만 위해서 살도록 요구합니다. 사단은 늘 속이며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사단으로부터 받을 수 없습니다. 즉, 시험을 즉시 물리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사단은 이미 정복당한 적입니다. 항상 시험으로부터 피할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시험으로부터 지켜주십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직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라고 성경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시험에 이긴 것처럼 우리 가능교회 성도님들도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늘 깨어있어서 시험에 늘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잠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말씀으로 모든 시험을 이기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죄를 짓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과 불의와 죄악과 타협하지 않은 성도 될 수 있도록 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시면서, 또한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일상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또한 우리 가능교회 성도님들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마음과 심과 뜻을 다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그것을 통해서 모든 삶 가운데 모든 문제가 극복받을 수 있는 그 모든 문제를 이기는 그런 성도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시 한번 통성으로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는 가운데 육신적으로 너무나 배고프고 힘든 가운데 있었지만 이 사단의 시험을 아버지 신명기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이긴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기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말씀으로 모든 시험을 이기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말씀의 충만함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늘 말씀과 기도 가운데 결연한 삶을 아버지 살아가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말씀을 늘 읽고 연구하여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풍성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하나님을 시험하는 죄를 우리가 짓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아버지 연구하고 읽고 적용할 때 하나님 인간의 방법과 생각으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감화감동 역사하는 그 레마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감당토록 주님 도와주시고 말씀을 적용하는 것에도 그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잘 적용하여 실패하거나 좌절하거나 아버지 시험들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는 시험하는 그런 죄를 짓지 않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시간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믿음에 지키며 나가기 원합니다. 세상과 우리의 죄악과 타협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모든 세상의 유혹이 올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세상과 타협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더 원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주님, 코로나의 아버지 확산세가 점차 줄어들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뜻 가운데 종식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일상생활이 얼마나 주님께서 주셨던 것이 감사한지를 깨닫고 아버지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연합하여 더 주님을 더 사랑하는 가운데 이 하나님 계획하심과 뜻 가운데 코로나가 종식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교회들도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히 우리 가능교회 성도들 경제적 어려움 가운데, 육체적 질병 가운데, 또한 삶 가운데 모든 문제에 있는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예배드릴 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말미암아 하나님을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모든 문제가 위로부터 주신 공급하심을 통하여서 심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허락하여 주시고 삶의 모든 문제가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사단의 시험을 이긴 것처럼 우리도 말씀을 통해서 모든 문제를 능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 앞에 부탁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